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백삼십이 쪽 담마의 노래 백삼십이 쪽이죠. 문수사리가 말하였다. 문수사리가 말하였다. 만약 보살이 이렇게 관한다면 어떻게 자애를 행해야 합니까? 유마일이 말하였다. 보살이 이미 그렇게 관하였다면 나는 마땅히 중생을 위하여 이와 같은 법을 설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곧 진실한 자애입니다. 네, 앞에서 중생을 어떻게 보아야 합니까? 하는 질문에 대해서 유마일이 말하기를 아바타가 아바타를 보듯이 중생을 관찰해야 합니다. 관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음. 나도 아바타, 너도 아바타라는 거예요. 몸도 아바타, 마음도 아바타, 나도 아바타, 너도 아바타, 보살도 아바타, 중생도 아바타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어. 이게 아바타가 아바타를 보듯이 중생을 관해야 한다 하니까 문수사리가 말하기를 만약 보살이 이렇게 관한다면, 그렇게 관한다면 그럼 어떻게 자애를 행해야 합니까? 음. 보살도라는 게 자애심을 어, 표현하는 거죠. 그럼 보살도를 어떻게 닦아야 됩니까? 이런 소리나 같아요. 나도 아바타, 너도 아바타인데 그럼 보살도 닦을 게 없잖아요. 이런 소리죠. <laughs> 뭐 아바타가 아바타를 구제해? 뭐 좀 말이 안 맞지 이게. 응? 뭐 구제하는 것도 아바타요, 구제되는 것도 아바타인데 아바타가 실체가 없으니까 사실은 이렇게 정확히 말하자면 구제할 리도 없고 구제받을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소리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유마일이 말했죠. 보살이 이미 그렇게 관하였다면 나는 마땅히 중생을 위하여 이와 같은 법을 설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이것이 진실한 자애입니다. 예. 응무소주 이생기심. 예. 중생 중생하지만 제도할 중생이 없어. 다 아바타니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법을 설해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게 진실한 자애다. <laughs> 법보시야말로 진실한 자애, 자애심의 표현이다 이거예요.
왜? 이 법을 들어야 중생들이, 인간들이 해탈할 수가 있거든요. 자기가 이게 아바타라는 것을 정확히 알아야 해탈할 수가 있어요. 그러기 전에는 아무리 좋은 걸 줘도 그때뿐이에요. 옛날에 방거사가 불법을, 선법을 깨, 깨우치고 나서 굉장한 부자였는데 이 사람이 자기 재산을 다 배에다 싣고 가서 깊은 물에다 다 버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죠. 아니, 그 아까운 그 재산을 왜 물에 버려? 자기가 가지기 싫으면 가난한 사람들, 없는 사람들 도와주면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러자 방거사가 이 말을 듣고 뭐라 그런 줄 아세요? 야, 나 그 독이 돼서 내가 버린 건데 그 독을 남한테 주면은 그 사람한테 독이 안 되냐? 굉장히 우리가 의미심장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음. 우리가 어떤 선행을 한다, 남을 뭐 재물로 사람들을 도와준다, 하지 말란 소리가 아니에요. 음. 이것도 물론 선행이죠. 해야죠. 하지만 궁극적 선행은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도와주면 그때뿐이에요. 음. 궁극적으로 그 사람을 해탈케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만을 오히려 속박시키는 거예요. 길게 보면. 그래서 궁극적으로 그 사람을 해탈시켜 주는 것은 법을 설하는 것이다. 이래서 바로 금강경에서 그래서 그 온 세상을 다 보배로 채워서 남한테 도와준 공덕보다 이 게송 하나 전해준 공덕이 훨씬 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정한 법공양의 의미입니다. 마하반야 바라밀.